3개가 될 텐데 오늘 영상 3개는 일단 질문 받는 거랑 2차 부등식 남은 부분 있지? 그거는 우리 공통수학원에다 올려놓고 그 다음에 원주각에 대한 거 조금 더 보충 설명할 수 있는 거 하면서 걔는 3학년 2학기 기말 대비로 해서 따로 폴더 하나 만들어서 재생목록 만들어서 올려놓고 내가 단톡방에다가 거기 공지사항에다가 마찬가지로 또 만들어서 올려놔 줄게. 이렇게 해서 그렇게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자, 17번 문제 보세요. 지금 17번을 보면은 fx랑 gx라는 두 개의 함수가 존재를 하게 되는데 얘를 좌표평면의 그림으로 그렸어. 자, y축은 일단 그림이 복잡해질 거니까 빼고 생각하자. 자, 그러면 fx라는 함수를 봤더니 2차 함수, 이렇게 그려지는 2차 함수가 y는 fx. 자, 이 fx의 x절편을 지금 찾아봤더니 여기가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이쪽이 3. 그리고 여기에 직선이 하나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그림이랑 조금 다르게 과장해서 그려볼 거야. 여러분들 구분 좀 되게. y는 gx 이렇게 돼 있어. 자, 그 상태에서 여기 점선으로 띡띡띡띡 해서 마이너스 2라고 써져 있고 점선으로 띡띡띡띡 해서 2분의 9라고 써져 있어. 여기까지 확인됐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그림에서 우리는 여기 보이는 거에서 하나 더 봐야 될 게 y축이 여기 점을 지나면서 올라오고 있지? 즉 y축이 그림을 그리지 말고 그냥 여기를 0이라고 이렇게 써보자. 그게 낫겠다. 확인됐니? 자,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지금 보면은 fx라는 관계식을 보잖아? 여기 보이는 요 두 개의 점이 보이지? x축과 만나는 두 점. 그럼 이 노란색 점의 정체는 우리가 뭐라고 생각하면 될까? fx가 0과 같아지게 되는 거지? 그 같아지게 되는 이러한 식의 교점이라고 생각해도 돼. 확인돼요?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이거를 해라고 말하는 게 지금은 좀 더 구체적일 거고 실제적으로 y는 fx라는 그래프랑 그 다음에 x축은 y는 0이라고 쓸 수 있잖아. 얘네 둘 사이에 교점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겠지. 확인됩니까? 자, 그랬을 때 여기 지금 보이는 요 교점들을 중심으로 우리는 영역을 이렇게 나눠 볼 거야. 확인됐지? 자, 이렇게 나눠놓고 났을 때 제일 왼쪽 영역은 fx 그래프가 y는 0이라는 x축보다 위에 있으니까 큰 거지. 가운데 영역은 y는 0이라는 그래프보다 fx가 아래에 있으니까 작은 거지. 마찬가지로 이쪽은 x축이 fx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fx가 더 큰 범위가 되는 거지. 그럼 이렇게 영역을 나눠놨을 때 우리는 이쪽 영역의 정체를 fx가 0보다 큰 범위를 뜻하게 되는 거고 여기 가운데는 fx가 0보다 작은 범위, 이쪽 끄트머리는 fx가 0보다 큰 범위가 될 거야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범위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2차 부등식으로 해석을 해버리잖아? 그러면 여기 보이는 요 x의 범위가 2차 부등식의 해가 된다는 얘기야. 이쪽이랑 이쪽이. 마찬가지로 여기 보이는 얘를 2차 부등식으로 해석하면 요 x의 범위가 2차 부등식의 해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확인됩니까? 네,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직선이라는 gx 그래프를 보잖아? 여기에 점이 하나가 보인단 말이야. 맞죠? 요 점은 뭐냐면 gx가 0이 되는 점이겠지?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얘를 중심으로 영역을 싹 나누면 이 직선에서는 두 쪽 영역밖에 안 나오겠지? 이쪽에 그러면 보이는 영역, 여기는 뭐겠어? 0보다 아래 있지? 즉 gx가 0보다 작은 범위가 될 것이고 요쪽 영역은 gx가 0보다 큰 범위가 되겠구나 라는 것까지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그러면 지우야, 여기 교점이 또 보인다? 여기 점이랑 여기 점으로 맞지? 그럼 요 두 개의 점, 파란색 점의 정체는 뭘까?
FX랑 GX가
그렇지. 즉 fx와 gx가 같다라고 돼 있는 식의 해라고 봐도 되겠지. 다른 말로 표현하면 y는 fx라는 그래프랑 y는 gx라는 그래프 사이에 교점이라고 해석해도 될 거라는 얘기야. 확인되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두 개의 점을 중심으로 다시 영역을 나누는 거야. 이렇게. 확인됐니? 그러면 영역을 나눌 때 이번에 세 개의 영역이 생겼지? 그림 되게 복잡해졌어. 파란색 선만 가지고 가는 거야. 잘 봐야 돼. 그러면 파란색 선의 왼쪽을 보면 직선이 2차 함수보다 아래 그려졌지. 다시 말하면 요 왼쪽 영역은 fx가 gx보다 큰 범위가 되겠지. 가운데 쪽은 직선이 2차 함수보다 위에 그려졌으니까 fx가 gx보다 큰 범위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아, fx가 작은 범위가 되겠죠. 확인됐죠? 그럼 마지막 끄트머리는 마찬가지로 fx가 gx보다 큰 범위가 되는 거 확인되지? 이런 식의 의미로 우리는 전부 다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확인됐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2차 부등식이라는 단원 자체에서 단순하게 2차 부등식을 공식을 외워서 푼다라는 거 외에도 얘와 얘 사이에 두 개의 함수 사이의 교점을 찾으면 아, 이게 교점의 x좌표들은 두 식이 같다라고 했을 때의 해구나. 여기 해구나 라는 사실까지 같이 연결을 지어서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즉 좌표 평면에 그려지게 되는 그래프가 더 이상은 그냥 단순한 함수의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y값이 얼마냐에 따라서 충분히 방정식으로 바뀔 수 있는 가능성들이 얼마든지 열려있다.
다시 말하면 하나의 방정식을 두 개의 함수로 분리하는 거 역시 가능하게 될 것이다. 이런 식의 생각들을 꼭 해줘야 된다는 거야. 이해됐어?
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가지고 1번부터 보자. 자, 첫 번째 보면은 fx가 gx보다 크게 되는 범위를 찾으라고 지금 얘기를 했어. 맞죠? 그러면 요 내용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요 내용은 지금 저기 보이는 그래프에서 다시 한번 그려볼게. 요렇게 생긴 게 그냥 fx라고 가정하자. 그럼 gx는 이렇게 생긴 직선으로 올라가는 게 gx였지? 맞아?
네.
자, 이때 여기 보이는 요 두 점이 뭐라 그랬지? Fx와 gx가 같아지는 점이지. 그럼 이 같아지는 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영역을 나눠버리게 됐을 때 fx라는 노란색 그래프가 더 위쪽에 그려지는 범위를 찾는 거지? 어디야? 여기랑 여기겠지? 그럼 만나게 될 때 이 x값이 얼마인지만 알면 된다는 얘기잖아. 그걸 여기서 찾는 거야. 만나게 될 때 x값 여기 음수 쪽에는 얼마야? 마이너스 2겠지. 양수 쪽에서는 2분의 9죠. 그러면 x가 어떻게 되면 돼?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 fx가 더 크겠군요. 또는 x가 2분의 9보다 크면 fx가 더 크겠군요. 이렇게 찾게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 확인돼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 두 번째에 나와 있는 애들은 fx와 gx를 곱한 게 이게 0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를 찾으세요라고 얘기를 했어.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보자고. 우리는 지금 그래프상의 모양으로 봤을 때 fx와 gx가 곱하게 된 식은 단순하게 따지면 fx는 2차식이지? gx는 1차식이지? 곱하면 3차식이야. 3차식의 값이 0보다 작은 거를 구하려면 3차식이 0 되는 점을 찾으려면 3차 방정식을 풀어줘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fx랑 gx의 관계식이 정상적으로만 잘 나와 있다라면 사실 3차 방정식 푸는 건 할 수 있어. 그치?
네.
근데 그래프를 그리는 게 문제인 거야. 그치? 그러니까 애초에 그 풀이는 우리가 지금 접근이 안 된다라는 얘기지. 그럼 다시 말하면 이거 식을 만들어내는 건 불가능하니까 우리는 이 fx라는 녀석을 하나의 수라고 생각을 하고 gx도 하나의 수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이 수가 바로 뭐야? 이 함수를 계산해서 나온 함수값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함수값. 그래서 함수값 두 개를 곱한 게 뭐가 된다? 0보다 작은 경우가, 작거나 같은 경우가 나오겠군요. 라고 이렇게 바꿔서 해석을 하게 되는 거야. 이해됐나요? 그러면 두 개의 숫자를 결국 곱해서 0보다 이하가 되고 싶어. 어떻게 곱하면 돼? 첫 번째, 얘가 양수이면 여기는 아니요, 0이야.
아, 그러네요.
등호가 붙어 있으니까. 확인됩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를 그럼 양수라고 쓸 게 아니라 0보다 이상이 돼도 상관없는 거잖아.
네.
자, 그럼 두 번째. 어떤 경우야?
0보다
얘가 0보다 크고 얘는 0 이하가 돼도 되지. 맞아? 맞아? 안 되죠. 여기에 그러면 등호가 없으면 얘는 1점 얼마고, 아, 아니다. 상관없지. 이렇게 돼도 되지.
음, 아, 아니, 아니, 아, 아, 아,
헷갈리지? 아니, 솔직히 괜찮아, 괜찮아. 그럼 자, 세 번째. 지호 얘기해봐. 뭐야?
에?
세 번째.
그, 0이 0보다
얘가 0보다 이상이고, 그럼 헷갈리잖아.
네.
얘가 0보다 작으면 되잖아.
어, 아, 아, 진짜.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아니면 헷갈려? 딱 말해.
괜찮습니다.
괜찮아? 아줌마 어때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 그럼 네 번째.
아, 잠깐. 이것도 반대 거 아니에요?
네 번째. 어? 그러면 반대거. 그러니까 0보다 이하이고 얘가 0보다 이상이어도 되잖아. 다섯 번째. 얘가 0보다 작고 얘가 0보다 이상이면 되잖아. 여섯 번째. 얘가 0보다 작거나 같고 얘가 0보다 커도 되잖아.
아이씨.
확인돼요?
네.
이렇게 여섯 가지 경우를 다 생각해서 우리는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는 얘기야. 가능하겠냐?
네.
즉 함수를 6층으로 쌓아야 된다는 얘기지. 왜 그래?
네.
왜 그래? 그럼 6층으로 쌓는 게 가능하겠어? 불가능하겠어?
가능은 하죠. 힘들 것 같아요.
가능은 해?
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laughs> 뭐야? 자, 그러면 <laughs> 에라이 씨.
말하지 말아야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푸는 게 지금 조금 힘들다, 어렵다 라는 생각이 들면 우리는 방법을 조금 바꿔볼 수도 있어. 어찌됐건 함수값과 함수값을 곱해서 0 이하가 되는 건 확실한데 지금 이 0 이하로 나와 있는 이 범위 때문에 지금 문제가 생기는 거란 말이야. 이것 때문에 지금 해석이 어려워지고 있는 거니까.
네.
그러면 차라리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첫 번째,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면 무조건 0보다 작은 건 맞지?
네.
두 번째, 얘가 음수고 얘가 양수면 0보다 작은 건 맞지?
네.
그럼 0보다 작은 거 나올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 말고는 더 없잖아. 그럼 일단 두 가지 찾아놓는 거야. 그 다음 그럼 세 번째 뭘 만들면 돼? 0을 만들면 되는 거지? 언제 0이 돼? 둘 중에 하나가 0이기만 하면 되는 거지. 즉 얘가 0인 상태에서 얘가 0보다 이상이면 되잖아. 맞아? 그 다음 네 번째, 얘가 0이면 얘가 0보다 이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요거도 0보다 이하가 돼야지.
네.
잠깐만. 아니지. 상관이 없지. 얘는 아무 숫자 나와도 되는 거잖아.
네.
얘가 0이 돼버리면 우리는 지금 0을 만들고 있는 중이니까 여기도 똑같이 아무거나 와도 되는 거지.
맞습니까? 요렇게. 그럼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얘기네. 확인돼요? 그럼 얘를 이제 조금 더 줄여보자. 조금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있을까? 뭔가 좀 애매하지? 줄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늘어나게 될 것 같아. 그래서 그럼 이렇게 네 가지로 가자. 그러면 자, 얘가 일단 양수가 되는 범위부터 찾는 거야. 즉 fx가 0보다 큰 범위를 찾는 거야. 그럼 여기 있는 그림에서 fx가 0보다 큰 범위, 바깥쪽 두 개였지. 그러니까 우리는 0보다 큰 범위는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또는 x가 3보다 큰 범위. 그러면 이번에는 gx가 음수가 나오는 범위는 x가 0보다 작은 거겠지? 얘네 둘 사이에 공통 범위를 찾아줘야 된다는 얘기잖아. 이렇게 두 개 사이에. 확인돼요? 그럼 공통으로 겹치는 범위 어디겠어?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으면 되겠네. 자, 가운데 fx가 0보다 작게 되려면 x가 마이너스 3하고 3 사이가 되겠지? 양수가 되려면 x가 0보다 큰 범위가 될 거고, 그럼 둘 사이에 공통으로 겹치는 범위 찾는 거니까 x는 0보다 크고 3보다 작은 범위가 되겠죠. 확인돼요? 자, 그러면 세 번째 0 나오고 싶어. 뭐야? 그럼 x가 풀마 3이면 되는 거잖아. 맞니? 그 상태에서 아무거나 나와도 된대. 모든 실수란 얘기잖아. 그럼 둘 사이에 공통으로 겹치는 건 당연히 x가 풀마 3이 되겠지. 자, 아무거나 나와도 되니까 모든 실수지. 0만 나오면 되는 거잖아. 그럼 얼마야? x가 0이면 되잖아. 이건 gx니까. 확인돼요? 그럼 둘 사이의 공통 범위 다시 x가 뭐야? 0이면 돼. 그럼 이 네 개의 범위를 어떻게 하면 돼? 하나로 합치면 된다는 얘기지? 어디든 상관없어요. 그럼 자, 수직선 그려볼까? 마이너스 3보다 작아. 여기 마이너스 3. 빵꾸. 이렇게 1층. 두 번째 거는 0하고 3 사이. 0하고 3 사이. 이렇게. 그 다음에 풀마 3 색칠해주고 여기도 색칠해주면 되겠지? 0 색칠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지금 칸이 선이 하나라도 지나간 데는 다 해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잖아. 합치는 거니까. 그러면 결국 정답은 뭐가 되는 거야? x가 마이너스 3보다 이하가 되거나 또는 x가 0 이상 그리고 3 이하, 이렇게 범위로 정답이 나오게 되겠죠. 확인됩니까? 그래서 부등호 자체를 해석하기 힘들 때는 부등호 따로 등호 따로 이렇게 해석해도 상관없어. 편한 대로 해. 여기까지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됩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그냥 그래프 있는 것 자체를 놓고 해석하는 건데 이게 생각보다 따지고 보면 되게 쉬운 거거든? 그냥 위냐 아래냐만 판단하면 되잖아. 근데 이걸 생각보다 어려워해. 감 잡기가 좀 힘든가 봐. 학생들 보통 보면 그래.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렇게 생각하면 돼. 같아지는 점 있지. 얘를 먼저 찾아서 영역을 나눠버려. 같아지는 점. 그래서 0보다 크냐 작냐, 혹은 fx가 더 위냐 아래냐, 위냐 아래냐로 계속해서 판단을 하는 거야. 위에 있는 게 큰 거고 아래에 있는 게 작은 거다. 기본적인 상식만 갖고 가자는 거야. 알겠냐? 정신 차려. 여기까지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러면 추가적인 질문 더 없어? 혹은 앞에서도 더 없어? 말 좀! 자지마. 더 없어요? 좋아. 그러면 오늘 것좀 들어갑시다.
어.